알엠이 사랑하는 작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서울미술관 설립자가 수집한 애장품 중 백사십여 점이 공개되는 전시. 서울미술관의 컬렉션이자 역사. 서울미술관 개관 십 주년 기념전 두려움일까 사랑일까가 사월 십삼일부터 진행 중입니다. 전시 공간은 제일 전시실 그리다와 제이 전시실 바라보다로 나뉘어집니다. 제일 전시실 그리다에서는 한국 근현대 미술 거장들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고, 이 전시실에서는 우리 미술의 우수한 정신성과 철학을 기품 있게 담아낸 대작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국 추상화의 대가로 불리는 유영국. 알엠은 평소에도 유영국 작가의 작품 사진들을 게시하며 애정을 드러내왔습니다. 유영국 작가는 한국 최초 추상미술 그룹을 창립한 한국 모더니즘 미술 정착의 핵심적인 역할을 한 인물인데요. 산을 그린 작품이 많아 산의 화가로도 불리는 그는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옮기는 것이 아닌 기본적인 조형 요소로 추상화로 풀어내는 작가입니다. 이 세 점은 이번 전시에서 처음 공개하는 작품으로 단순화되고 평면화된 색면들은 유영국이 가장 좋아하는 화가 피에트 몬드리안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유영국과 함께 거론되는 한국 추상미술의 화가 김환기. 이번 전시에는 뉴욕시대 전면 점화 중에서도 손꼽히는 작품, 작품가가 백억이 넘는다고 알려진 김환기의 십만 개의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면회화지만 점을 한 번만 찍는 것이 아닌 같은 자리에 반복해서 찍어 깊이를 더하고 점이 먹처럼 번져나가 동양의 정서를 서양 추상화에 도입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물방울을 작품의 소재이자 주제로 그리는 작가 김창열. 알엠이 직접 작가 미술관을 방문해 방명록까지 남겼던 김창열 작가와 이우환 작가의 작품을 포함해 이중섭, 박수근, 천경자, 정상화 등 이름만 들어도 대표작이 떠오르는 한국 미술의 거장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번 전시. 서울미술관 측은 알엠이 이번 전시에 가장 많이 온 연예인이라고 전했는데요.
본명 김남준으로 직접 관람 예약을 했다는 알엠은 부모님을 모시고 와 석파정 산책도 즐겼다고 합니다. 전시 관람 후 사 층으로 올라가면 알엠이 부모님과 함께 산책을 했다는 흥선대원군의 별서 석파정까지 구경이 가능하니 알엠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